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오늘의 띠별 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타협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융통성을 가지며 소통과 이해를 바탕으로 함께 성장하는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서로를 위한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와 긴장을 풀기 위해 심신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명상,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여 건강을 지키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적극적인 자금 관리가 필요합니다. 예산을 세워 소비를 계획적으로 진행하고 미래를 대비하는 저축 습관을 가지세요. 재물을 불필요한 리스크로부터 지키기 위해 현명한 투자와 금융 전략을 고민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관계에서 서로에게 공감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서로의 필요와 소망을 고려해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소중한 사람과의 연결을 더욱 깊게 만들기 위해 노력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돌보는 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와 감정의 변화에 노출되기 쉬우므로 안정을 찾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규칙적인 휴식과 명상, 적절한 운동으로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지출과 수입을 균형 있게 조절하고 미래를 위한 저축과 투자에 관심을 기울이세요. 재물적인 안정을 추구하기 위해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재미와 유쾌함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 함께 즐거운 활동이나 이벤트에 참여하며 웃음과 유쾌한 에너지를 나누어 보세요. 서로의 관계를 밝고 경쾌한 분위기로 가득 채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활동적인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체력과 기분을 높이세요. 규칙적인 휴식과 충분한 수면도 중요하며 긍정적인 태도로 일상을 즐겁게 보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긍정적인 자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경제적인 기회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재물을 증가시키기 위한 새로운 방안을 고려해 보세요. 자신의 재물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녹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조금 예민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변화에도 차분하게 대처하고 과도한 반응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대방과의 대화에서는 이해심을 가지고 듣고 상황을 잘 파악해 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불균형을 경계해야 합니다. 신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불안감이 생길 수 있으니 자신의 몸과 마음 상태를 꾸준히 체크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건강한 식단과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이익을 너무 예상하지 않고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특히 큰 구매나 투자에 앞서서는 세심하게 검토하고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편안하고 안정적인 관계가 주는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대화나 소통이 원활하며 서로에게 공감과 이해를 가져다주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런 소중한 순간을 함께 나누기 위해 노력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하루입니다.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주시하고 필요한 휴식과 관리를 잊지 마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안정적인 상황이 이어질 것입니다. 경제적인 면에서 큰 변화는 없지만 꾸준한 노력과 절약이 미래의 재물적 안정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소소한 지출에 신경을 쓰고 예산을 지켜가며 자신의 재물을 지키는 습관을 가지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감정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감정의 기복을 피하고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서로의 필요를 이해하고 배려해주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함께 나누는 대화와 소통을 통해 관계를 깊게 만들어 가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스트레스와 피로를 관리하기 위해 충분한 휴식과 식사, 운동을 중시해야 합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재물을 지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소비 패턴을 돌아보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을 하면 좋습니다. 금전적인 안정을 위해 절약과 투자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진심을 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솔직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상대방과의 대화를 나누고 서로에게 관심과 이해를 표현해 보세요. 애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정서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의 변동에 신경 쓰고 피로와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기 위해 적절한 휴식과 운동을 가져야 합니다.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관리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지출과 수입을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소비 습관을 체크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을 하세요. 적극적인 저축과 합리적인 투자를 통해 재물적인 안정을 추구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관계에서 자유로움과 독립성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에게 공간을 주고 서로의 가치와 개성을 인정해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서로의 자유를 존중하면서도 서로를 지지하는 관계를 유지해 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주의해야 합니다. 지나친 스트레스나 감정의 변동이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자기관리에 노력을 기울이고 휴식과 운동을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자신의 경제적 안정과 독립을 추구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재물적인 자유를 위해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적극적인 행동과 현명한 투자를 통해 재물적인 성장을 이루어 가세요. 행운의 숫자는 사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상대방과의 소통에서 솔직하고 진실한 모습을 보여주며 서로의 신뢰를 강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애정이 깊어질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하루입니다. 스트레스와 감정의 변화에 주의하고 적절한 휴식과 스트레칭을 통해 긴장을 풀어주세요. 정기적인 운동과 규칙적인 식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지혜롭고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재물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는 변동성에 대비하고 안정성을 추구해야 합니다. 적극적인 경제적인 계획 수립과 재물을 지키기 위한 행동을 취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솔직한 감정 표현과 관심을 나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과의 대화에서 진실한 자신을 보여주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는 자세를 갖추세요. 서로의 감정을 공유하며 더 깊은 연결을 만들어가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긍정적인 태도와 안정적인 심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휴식을 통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경제적인 안정을 추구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저축 습관을 기르고 소비 패턴을 검토하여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명한 투자와 금전적인 안정을 위한 결정을 내리는데 신중을 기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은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속마음을 소중한 사람과 나누고 서로에게 관심과 이해를 보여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솔직한 대화와 소통을 통해 애정이 깊어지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신체와 마음의 휴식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지칠 수 있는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며 힐링을 추구해 보세요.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의 절제와 자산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물건이나 서비스에 대한 지출을 신중히 검토하고 재물을 보호하기 위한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의 가치를 인정하며 지속적인 관리와 투자를 고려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서로에 대한 배려와 이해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을 지지하고 격려해주며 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깊은 관계를 유지해 보세요. 소중한 사람과의 소통과 표현을 통해 애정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챙기는 데 주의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관리에 노력해야 합니다. 자기 관리에 충실하며 긍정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경제적인 안정과 독립을 추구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자신의 재물을 보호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씩 저축하며 지속적인 노력으로 재물적 안정을 추구해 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